아들, 장례식 가자. 어? 누구? 너네 할머니. 어? 진짜? 응. 아, 응. 씩씩하게 잘 갔다 오자. 엄마, 좋았습니다. 와, 아빠, 저기 포탈 있다. 아, 뭐라는 거야, 아들. 조용히 해. 나 이거 한번 써볼래. <laughs> 아, 아들, 아들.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어? 뭐야? 아빠 아무것도 아니었어. 아, 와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. 아빠, 아빠? 우리 손주 왔어. 어? 할, 할머, 할머니. 이 할미가 너무 일찍 가서 미안해. 할머니, 보고 싶어요. 우리 손주 배는 안 고파? 아, 괜찮아요. 여기서 많이 먹었어요. 아이, 다행이네. 아빠 말씀 잘 듣고. 아들! 아들 어디 갔어? 아이고, 얼른 가봐라. 할머니, 할머니는 안 가요? 할머니는 못 가. 대신 손주 꿈에 자주 놀러 갈게. 약속. 약속. 아빠! 어디 갔다 왔어? 할머니 만나고 왔어. 무슨 소리야? 아, 진짜야. 할머니가 군대 면회 한 번도 못 가서 미안하대. 지, 진짜? 응. 할머니한테 미안해하지 말고 잘 길러줘서 고맙다고 전해줄 수 있어? 어, 밤에 전해줄게. 밤에? 어, 꿈속에 놀러 오기로 하셨거든. 그래, 아들 고마워. 하, 누구시지? 나 면제인데.